안녕하세요. 홍천 개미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복숭아꽃이 활짝 핀 과수원 부지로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로 좋은 입지의 토지를 소개합니다. 넓은 308평의 토지로 현재 개복숭아를 식재하여 예쁜 꽃이 피어있는 농지입니다. 본 토지는 토목공사, 축대공사를 완료한 토지로서 기반시설로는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고요. 하수관로, 우수관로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로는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는 완벽한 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 토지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형태의 토지로 아래 토지와의 단차가 많아 시원한 조망을 자랑하는 토지이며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한 지역으로 울창한 소나무산이 감싸고 있는 지형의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지목이 과수원인 농지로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로 최적의 조건과 입지를 가진 토지입니다. 본 토지 주변은 거의 수도권에서 오신 분들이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를 짓고 주말 쉼터로 이용하고 있으며 또한 퇴직하고 오신 분들이 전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는 높지 않은 산에 접하고 있어 가벼운 산행을 하기에 좋으며 본 토지에서 약 20분 거리에 해발 1050m의 가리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본 토지가 자리한 골짜기는 샘재라는 지명으로 원주민은 거의 없으며 수도권에서 오신 분들이 주말주택이나 농막 체류형 쉼터로 이용들 하고 있는 곳입니다. 동서울에서 약 1시간 30분 거리이며 동홍천 IC에서는 약 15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고요. 또한 본 토지에서 동해안까지는 약 1시간 거리입니다.
참고로 본 토지 주변에 보이는 건물들은 농막으로 마치 깔끔한 전원주택 단지처럼 아주 예쁘게 잘 가꾸어진 텃밭과 잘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본 토지 바로 아래도 잘 지은 농막과 그림 같은 텃밭이 정말 예쁘게 잘 가꾸어 놓았습니다. 자, 본 토지 주변에 설치된 농막들입니다. 마치 전원주택 단지처럼 잘 꾸며서 지어놓고 농막과 텃밭을 아주 잘 가꾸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본 토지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창 심어놓은 복숭아 나무에 꽃이 활짝 피기 시작합니다. 토질은 황토가 섞인 마사토 토질로 텃밭을 가꾸기에 아주 좋은 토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 토지의 끝쪽 반대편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아래 토지에 잘 가꾸어진 텃밭과 예쁜 농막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아래 토지가 260평의 토지이며 본 토지는 280평인데 20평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래 토지보다 상당히 많이 넓어 보이는 토지입니다. 실제 더 넓어 보이는데요. 법면이 아래 토지보다 위 토지가 더 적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본 토지는 지목이 과수원이기 때문에 자라고 있는 개복숭아 나무를 그대로 놔두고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를 짓고 텃밭을 가꿔도 되고 가꾸지 않아도 되는 그런 농지입니다. 매매가는 기반시설 공사비와 토지가격을 모두 포함한 금액으로 취득가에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계약을 하며 실제 거래 신고도 총 그 금액으로 신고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입지의 체류형 쉼터의 토지를 한번 꼭 답사를 해보시고 좋은 기회를 갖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본 토지의 전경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